네, 오늘도 포스코홀딩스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이 동향이라든지 이런 부분 뉴스를 좀 한번 어, 먼저 체크를 해볼 텐데, 어, 금일은요, 어, 포스코홀딩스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예, 좋은 견조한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어, 말씀드렸다시피 뉴스 동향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예, 회장 예, 선출돼서 일단은 어, 진행이 되고 있는 장인화표 혁신 뭐 이래서 뉴스가 좀 나왔는데, 예, 삼 년 내 유망기업 엠앤에이를 좀 진행을 하겠다라는 예, 그런 부분. 예, 그리고 또 하나 예, 포스코그룹 칠 대 미래 혁신 과제라고 해서 뭐 철강 경쟁력 재건, 예, 그리고 또 이 차 전지 소재 경쟁력 쟁취 및 혁신기술 선점을 한다. 예, 또 하나 보시면은 사업회사 책임경영 체제 확립 및 신사업 발굴 체제 다양화한다. 또 하나 예, 공정, 투명한 거버넌스, 어, 이런 쪽 혁신을 한다라는 부분. 다섯 번째는 예, 임직원 윤리의식 제고 및 준법 경영 강화. 아, 마찬가지로 또 여섯 번째, 원칙 기반의 기업 책임 이행을 하고, 또 마지막 예, 조직 인사 쇄신 및 수평적 조직 문화를 좀 구축을 할 거다라는 예, 포스코그룹 칠 대 미래 혁신 과제, 이런 부분이 좀 기사가 좀 나와줬던 상황입니다. 어, 철강 부분에서 어, 경쟁력을 다시 한번 또 제공한다라는 부분, 당연한 부분이고요. 또 하나 이 차 전지 소재 경쟁력 쟁취, 어, 이 부분은 계속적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안 좋을 때 투자를 쏟아부었고, 예, 기간, 어, 시간에 좀 투자를 하고 좋은, 어, 매크로 환경이 온다라고 하면은 예, 승자 독식 구조 뭐 이런 쪽으로도, 어, 충분히 좀 진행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현재 시황이, 예, 시장이 안 좋다라고 해서 투자를 걷어들이고 이런 부분이 아니라요. 어, 더, 어, 공격적으로 일단은 진행을 할 거라는, 어, 이런 부분, 상당히 좋은 쪽, 예, 장기적으로 봤을 때 당연히 좋은 쪽으로 좀 반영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 뉴스, 어, 지금 나와주면 인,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또 하나 어, 보시면 뉴스 말고도 일단은 이 차 전지 관련해서 최근에 낙폭이 좀 많이 컸기 때문에 저가 매수가 좀 유입이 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에코프로비엠이라든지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는 뭐, 어, 지금 거래 정지 중에 있죠. 네, 어, 어쨌든 에코프로비엠도 어, 좋은 상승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일단은, 어, 최근 하락에 따른 예, 어느 정도 이제 반발 매수세, 어, 이런 쪽으로 좀 유입이 되고 있는 예, 그런 모습입니다.
우선 장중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면은 가집계입니다. 이거는 언제든지 장 마감 후에 예, 수급해서 바뀔 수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참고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외국인이 일단은 오전부터 해서 매도 물량 좀 어, 나왔던 상황입니다. 예, 다만 한 시부터는 다시 순매수가 좀 유입이 됐던 예, 모습이고요. 어, 지금 현재까지는 일단은 팔천이백 주가량 매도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또 하나 기관 수급을 보면은 예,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 예, 그런 쪽으로 좀 지켜주고 있고요. 예, 특히 투신 이런 쪽에서 매수세 유입, 그리고 연기금에서 오전까지는 일단은 매도가 좀 나왔었는데 예, 한 시 이후부터는 다시 순매수 어, 진행이 되고 있는 쪽으로 일단은 수급표가 지켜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해서 뭐 언제든 바뀔 수는 있지만 수급은 조금씩은 개선이 되고 있는 부분. 네. 또 하나 프로그램 매매를 좀 한번 살펴보면은요. 예, 여전히 매도가 지금 지속적으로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매도가 지속적으로 어, 조금씩 좀 나와주고 있는데 어, 일별적으로 한번 보면은요. 기본적으로 일단은 양이틀 매도하고 또 매수 뭐 이런 식의 패턴, 또 어, 전일과 네, 금요일 날과 오늘 네, 매도 물량이 좀 나와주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뭐 하지만 예, 매도 물량은 그렇게 크지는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프로그램 어쨌든 이런 식의 예, 샀다 팔았다 하는 부분 지속되는 예, 그런 상황이고요. 어, 또 수급표 한번 마저 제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외국인 수급을 좀 보겠습니다. 네, 아까 그 가집계표에서도 팔천 주가량 예, 매도가 좀 찍혔던 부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기관은 예, 구천 주가량 아까 순매수 우위를 좀 나타냈는데 그 부분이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 부분인데, 어쨌든 이 부분도 장 마감해야 확정을 지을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어, 그 감안을 하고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제도 외국인은 예, 양이틀가량 매수하다가 장중 가집계 일단은 매도 물량이 좀 나와주고 있고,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십칠만 칠천 주가량 예, 순매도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개인 수를 좀 보면은 금요일까지 일단은 순매수가 좀 예비됐고요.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삼십일만 주가량 예, 순매수 우위를 여전히 나타내고 있고, 기관 수급을 보시면은 예, 어, 매수 매도 반복이 되고 있고, 장중에 가집계로는 한 구천 주가량 예, 매수가 찍히면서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칠만 육천 주가량 예, 순매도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투신, 연기금 뭐 다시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고 있는 예, 그런 흐름. 아직까지는 어, 일반적으로 순매수가 계속적으로 어, 연속적으로 들어오는 부분은 아니고요. 일단은 샀다 팔았다 하면서 예, 눈치 보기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보시면은 지금 이제 반등을 좀 이루, 어, 반등이 좀 나와주면서요. 거의 이십일선 구간까지 일단은 예, 반등을 해주는 예, 그런 모습입니다. 어, 월봉상 아무튼 큰 그림으로 한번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말씀드렸던 구간 있죠. 사십만 원 이하, 그 다음에 삼십오만 원, 이 가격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가격까지 한번 또 시장 하락해서 또 밀렸다가 움직임 좀 가져갔다가 기간 조정을 받고 또 움직임을 좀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어쨌든 뭐 이 구간 안에서는 어, 편안하게 일단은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 네, 일봉상 한번 보겠습니다. 어, 어쨌든 이 추세대를 아직까지는 돌파를 하지 못했습니다. 네, 저항을 좀 받았던 부분이 있고요. 네, 그리고 네, 어쨌든 지금 보시면은 삼십구만 사천오백 원 일단은 반등을 하고 있는데 이 저항 구간에 딱 위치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십일선 이 구간. 어, 한 번은 뭐 돌파 테스트 할 수도 있는 부분도 있고요. 어, 반면에 저항을 맞고 또 움직임을 좀 가져갈 수 있는 부분도 있는데, 어, 중요한 부분은 예, 올랐었을 때 사는 부분보다는요, 계속적으로 강조드리지만 예, 하락했었을 때, 예, 어, 마이너스, 그러니까 하락했었을 때 사시는 부분 쪽으로 지속적으로 좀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뭐 물론 사십만 원 이하기 때문에 뭐 지금도 매수는 뭐 가능한 부분은 있지만, 어, 각 개인별로 뭐 비중이라든지 매수 단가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일단 디테일한 부분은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리기가 좀 곤란한 부분은 있고, 어, 중요한 부분은 뭐 신규 매수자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최대한 싸게 잡아야 됩니다. 싸게 물량을 좀, 어, 분할로 모아가는 전략적으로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어, 이렇게 이제 기술적으로 보시면은 반등이 나올 때는, 어, 매수를 하시는 것보다는 이제 다시 한번 재차 빠질 때 뭐 이런 부분을 좀 이용을 해서 남들보다 좀 평단가를 좀 낮춰가야 되는 부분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보시면은 이제 역배열 구간입니다. 예, 그 이동평균선 밀집 구간에서 이제 벌어지는 구간, 그러면 당연히 이 구간이 이제 저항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고요. 어, 해서 오를 때마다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 뭐 지금 안 좋은 요건들, 시장에서 좀 우려하고 있는 요건들이 해결되지가 않는다라고 하면은, 어, 지속적으로 좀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추세를 돌리려고 하면은, 어, 현재 수준 정도의 거래량은 택도 없습니다. 네, 거래량이 많이 증가돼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증가가 되려고 하면은 기간 조정이 좀 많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어쨌든 우리는 포스코홀딩스 이거 단기로 빼먹으려고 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어, 장기 매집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분할 매수 공략, 어, 이걸 계속 유념을 해서, 답답하시더라도 이런 전략으로 진행을 해야 나중에 이런 상승 파동이 나올 때 크게 먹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네, 기본적으로 포스코홀딩스는요, 예, 묻어두면은 백만 원까지는 일단은 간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최소가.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예, 가격 등락 뭐 이런 부분 쪽으로 뭐, 어, 스트레스 받고 일일 일비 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겠고요. 기술적 반등 구간, 어, 저희는 말씀드렸다시피 나올 수는 있습니다. 다만 추세 전환을, 어, 보이는 그런 신호탄, 아직까지 현재 매크로 측면으로 봤을 때 나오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마음의 여유를 좀 가지시고, 어, 안정적으로 일단은 하락했었을 때 모아가는 전략, 어, 이거를 꼭, 어, 차분히 좀 진행을 하셨으면은, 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뭐 이런 이차전지 예, 자금들 좀 낙폭이 좀 많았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기술적으로라도 마찬가지로 이제, 어, 반등이 좀 나올 수도 있는 부분도 있지만, 어, 올라간다라고 해서, 어, 계속적으로, 어, 어, 이거 추세 전환 아니야 라고 해서 오를 때 자꾸 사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는데 그거를 좀 억누르시고, 예, 눌릴 때 계속적으로 좀 모아가는 쪽으로, 어, 진행을 하시기를 다시 한번 좀 당부드리겠습니다. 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요, 네, 실시간 정보 공유 대응방 좀 오픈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신, 예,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모든 정보 좀 총망라해서, 어, 톡방에서 실시간 대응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어, 포스코홀딩스 이 종목으로 고민이 많고 좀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 꼭 방에 입장을 해서 대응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입장 방법, 어, 간단합니다. 예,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네, 포스코라고 단 세 글자 남겨주시면은 네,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으로는 아무래도 바로바로 실시간 대응점, 실시간 정보, 어, 공, 어, 대응 이런 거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니까 예, 톡방에서 꼭 입장을 해서 편한 투자 좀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